어디 계시나.
그녀와의 드라이브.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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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이 여자입니다.
오늘의 주인공 차서율.
어, 저, <laughs> 저, 저 오늘 주인공이에요?
예, 주인공.
네, 오늘의 주인공이에요.
예.
어,
우리
우리 서율 씨 항상 몰카로만 만나보다가 몰카에서 서율 씨 누구냐, 개그우먼이냐, 아니면 뭐 목소리가 좋은데 아나운서냐, 아니면 뭐 배우냐, 이런 거 항상 물어봐가지고 저희가 오늘 이런 시간을 갖게 됐어요.
네.
네.
그녀와의 드라이브 차서율.
차서율입니다.
네.
굉장히 되게 어색해하는 것 같은데?
어.
아, 네, 되게 어색해요.
아니, 평소 모습하고 달라.
음.
아니,
왜, 왜 어색해요?
아니, 평상시에는 그냥 있다가 거의 대본 우리 코믹마트 할
예.
음.
때나 그럴 때 이랬다가 오랜만에 진짜 차서율이 나오니까 되게 쑥스러움이 많네요.
아, 오랜, 오랜만에 차서율이다. 근데, 어휴, 야, 뭐야, 이게?
어이구야. 왜, 왜, 뭔데, 왜?
잠깐, 이,
잠깐만, 의상이.
어?
<laughs> 야, 나 못 보겠다.
아니, 뭔, 아, 아니, 나 이거, 이, 아, 이거 때문에 볼 수, 아, 이거 볼 수가 없네.
아니,
아니, 뭐, 잠깐만. 더, 더워야 벗으니까 히터를,
그,
네?
어? 히터를 최대한으로다가 그냥, 어, 최대한으로.
저 이빨 틀어주세요. 그럼 저도 벗으면 되나요?
아니요?
네?
너는 최대한 얼굴까지 올려주지, 이렇게.
얼까, 얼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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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나요?
예, 예, 어, 좋아요. 지금 그렇게.
저 이거는, 저기, 죄송한데 이거는 범죄자, 범죄자 아닌가요?
예, 그러고 계세요. 좋아요. 지금 좋아요.
아, 좋아요?
예.
아,
그럼 저는 끝날 때까지 이렇게 토크를 하면 되나요?
아, 예, 뭐, 목소리도 안 들리고 좋네요. 예, 뭐, 편안하게, 예.
아, 네, 아니,
예, 저희는 안 보고 지금 시청자분들이 보는 거니까.
아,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히터는 조금만 낮출까요? 왜냐면 소리가 다 들어갈 것 같아가지고.
예. 어, 아니, 아니. 저기, 탈의하게 하려고.
어? 뭐라고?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뭐 뒤에 그냥 평범하게 입으셨는데?
예?
어.
어, 앞에가 평범하지가 않아서.
앞에가 왜? 안녕하세요 서율씨.
아니,
아이고야! 어이구야!
<laughs>
어이구야! 아이고 서율씨 거기에 캥거루 주머니를 걷다가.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제가
네?
캥거루 주머니요?
평상, 여기,
아, 그러니까 평소에 이렇게 입는다는 거잖아요.
아니, 이렇게 안 입어요.
아, 그렇게 하고 이제
근데,
아.
뭐 클럽도 가고 남자들하고 술도 마시고.
아니, 클럽 안 다닙니다. 아니, 마실 남자가 없어요.
야,
아, 마실 남자가 없다는 건 지금 솔로?
네, 솔로.
어,
빛이 나는 솔로.
빛, 빛이 갔어요, 빛이.
따다따따다다.
아니, 평상시엔 이렇게 안 입는데, 그래도 코믹마트 오고 이러면은, 이렇게 많은 분들이 또
네. 원해요?
좋아하시, <laughs>
아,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과감하게 캥거루 주머니를 오픈했다.
네, 그, 네, 그래서, 그래서 이 옷을 샀어요.
어, 아, 샀다고.
아, 샀어요 또.
아, 근데
평상시.
오.
이게 자동차에서 하면 안 됐었, 안, 안 됐었네.
왜요?
왜, 왜?
벨트가, 벨, 야, 지금 댓글 올라오는 거 보여요, 여기?
아, 벨,
예? 가위로 저 벨트 잘라버려. 네.
또 우리 서율 씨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서율 씨에 대해서 간단하게 조사를 한번 해봤습니다.
아,
이름 본명 차서율 씨 맞나요?
네, 본명 차서율입니다.
아 본명이에요?
네, 본명이 차서율이에요.
어, 그리고 별명이 차서 율무차.
아,
어, 맞아요.
차서 율무차.
율무차.
네, 율무차.
아, 내가 뛰었더니 숨이 너무 차서 율.
자, 자,
<laughs> 예.
또 지랄이네, 또 지랄이야.
키 백오십육 점 칠.
아, 네, 맞아요.
자, 몸무게, 자, 몸무게
백오십육 점 칠?
네, 네.
사십오.
오.
자, 사이즈 삼십육, 이십사, 삼십육.
삼십사, 이십삼, 삼십사.
저 머리, 목, 어깨 얘기한 건데.
아,
예?
어디, 지금 어디, 예?
예?
지금 어디?
머, 머리, 목, 어깨요?
<laughs> 네, 머리, 목, 그죠? 어, 지금 어디 사이즈였어요, 지금은?
예?
거기?
<laughs> 학력이 뭐 국민대학교, 뭐
오.
네, 그,
중퇴지만 무용과를 나오셨어요.
예? 무용과?
무용.
네, 저 무용과 발, 발레.
무슨 무용했어요? 발레, 와.
발레, 와.
네, 네.
진짜로?
근데 왜 졸업은 안 하셨어요?
아, 그때 또 이제 쓰- 아픈 쓰라리는 이야기가 나오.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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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니까 그때 길거리 캐스팅이 됐는데
예?
아.
이제 네, 길거리 캐스팅이
어.
뭐, 또, 어떤,
몇 살 때?
스무 살.
어.
네.
품바로?
아, 그럼요.
<laughs>
어.
아주 엿 잘 썰게
어,
어,
생겼다고.
어.
<laughs>
어,
그래, 뭐라, 뭐라면서?
음, 아, 네, 이제 그때 이제 명함을 몇 번 받다가
길 지나가는데. 어.
음.
한번 봐볼까 이러다가 이제 들어가게 된 거예요. 그, 예.
엔터를. 예.
근데 거기서는 진짜로 아침 열 시부터 밤 열 시까지 회사에서 연습생을 해야 됐었거든요.
음.
아, 노래랑 춤 이런 걸로 갔구나.
음.
네, 연습을 그렇게 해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학교를 자연스럽게 못 가게.
어, 몇 년 전에?
수년 전에.
아, 수년 전에?
<laughs> 네, 수년 전에.
아, 수년 전에. 아, 아이돌 연습생까지만 한 거 데뷔는 못 하시고?
네, 데뷔까지는 이제
음.
오.
데뷔 항상 직전에 엎어졌어요.
뭐, 팀 이름이 뭐였어요?
저희 뭐 엘클립도 있었고 엘클립, 러브 러브 클립, 아.
엘클릭? 클립.
러브 클립도 있었고.
되게 콘돔 이름 같은데?
예?
예.
예?
아니, 근데 이렇게 댓글 읽다 보면은
예.
네.
서율 씨 목소리가 손예진 씨 목소리 닮았다고
어, 맞아. 진짜 많아.
아, 저는 몰랐는데 비교적 최근에 좀 듣더라고요.
그 얘기를 많이 들었나요? 네. 그러니까
비교적 최근에. 예전에는 최화정 선배님 목소리 닮았다는 얘기 되게 많이 들었어요.
아.
그리고 저기 내비게이션.
아,
내비게이션도 한번 해주시겠어요?
어, 내비게이션 한 번만 해주세요.
한번?
전방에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와.
<laughs>
어, 시리 혹시 이런 것도 돼요?
네, 부르셨어요. 이런 거.
오.
그럼 저거는 노래방. 네, 어디서 좀 노셨군요.
그러니까 아, 그거도 되게 많이 듣게.
어.
이렇게 어디서 좀 놀아보셨군요. <laughs>
오.
오, 혹시 뭐 성우로 뭐 한 적은 없어요?
네,
뭐 광고나 이런 거.
없어요. 아, 그거, 그러니까 바이럴 광고인데 이제 이게 타요인가?
음.
어떤 버스인데 애기들 목소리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약간 나는 이쪽으로 갈 거야 <laughs> 이러면서.
오.
오, 애와 더빙하면은 잘하실 것 같아.
그러니까 외화 더빙. 어.
아, 그것도 되게 많이 시켰어요.
봐.
나 여, 나 여기 있어요. <laughs> 이런 거.
<laughs>
아니 근데 여기 있어야 하는데 왜 이렇게 이게 야하게 들리는 건 뭘까요?
그러니까
아니, 아니 근데 그, 그 당시 그 말투는 약간 이렇게 말을
아니 우리가 여기 있어요 하면은 그냥 길거리에 어디 있다 그런 것 같은데 다 여기 있어요 그러면은 뭐 침대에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막
응. 되게 어느 모텔에 나 여기 있어요 뭐 이
기다리고 있을게요.
그래요. 에?
<laughs>
에? 카메라 보고 얘기 왜 누가 누굴 기다리겠다고. 차서율과 함께하는 십구 금 밸런스 게임.
게임! 자, 교무실에서 하기, 화장실에서 하기.
야, 이거 업그레이드 됐는데?
어, 재밌.
교무실이요? 교무실?
네. 교무실에서, 화장실에서.
교무실에서.
아?
어, 교무실에서?
교무실이요?
화장실은 누구나 상상을 해봤을 것 같아요.
어, 누구나 상상을 해봤으니까 좋습니다.
오. 어. 예.
자, 계속해서 자, 불 끄고 하기, 불 켜고 하기.
키고 하기.
어, 자신 있다는 거야. 아, 이게 불 켜는 사람들이 자신 있는 거거든.
아니, 아니, 아니. 그것보다.
아, 이거 아닌데?
아니, 그, 그건 아니고, 자신이 있어서 그게 아니라, 교감을 하고 싶은데,
예. 예.
아,
교감이,
교장 말고 교감.
네, 교감. <laughs> 그러니까.
교무실에서 교감. <laughs> 그러면은 우리 마지막으로 이제 또 이천이십사 년 또 밝았잖아요.
네.
네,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시청자분들께, 네, 우리 서율씨 팬분들께 이제 새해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가 지나가고 이천이십사 년도가 됐는데요. 우리 여러분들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정말 하시는 일 술술 잘 풀리시길 바라면서, 그리고 우리 코믹마트 킬링타임도 아주 술술 잘 풀리길 바라면서 행복한 한 해 저 서율이랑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야, 나 무슨 뉴스데스크 보는 것 같아.
그러니까 말 잘해. 아, 기가 막히다.
어, 뉴스데스크 마지막에 이렇게 나가는 것 같아.
아,
그리고 계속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
네.
내비게이션 이 소리랑 둘이 목소리가 똑같아가지고 지금 이쪽에서 어,
옆에서 한 번씩 그래야 되겠다. 되겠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어, 이런 거 진짜 한다고. 이거 속는다고.
그럼 앞으로도 저 서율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그리고 코믹마트 킬링타임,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다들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잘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들 우리 서율 씨 많이 사랑해주세요.
미연이 테레비 많이 사랑해주세요.
고맙습니다.
킬링타임 많이 사랑해주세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임준빈 많이 사랑해주세요.